어둠이 나를 에워싸고 희망은 아득한 별처럼 멀리 있노라고 돼.
엄마 승질나게 하면 또 그거 먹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라.
나날이 쌓여가는 무채색의 세월 눈앞에 펼쳐진
예, 오늘 추석 당일이라 가족들이랑 여행 가는데 비가 오네요. 다들 추석 잘 보내고 계시죠? 아, 이 영상을 볼 때쯤에 추석이 끝났을 테니까 추석 다들 잘 보내셨어요?
길은 끝이 보이지 않네. 그러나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한 줄기 빛이 희미하게 깜빡이니 그 작은 빛을 향해 떨리는 손을 뻗노라.
햇빛 난다 이제.
그 끝에 남겨진 자국마다 그 빛은 짙어지고 어둠 속에서 나는 다시금 나 자신을 찾으리.
아씨.
비록 길은 험하고 멀지만 그대가 그리는 세계는 점점 더 선명해지고 하나의 장면이 천 개의 말이 되어 마침내 누군가의 마음에 닿을 날이 오리라. 후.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하고 희망은 자주 그 끝을 숨기려 하지만 내 손끝에서 빛나는 작은 불꽃이 내 앞을 밝혀주리라. 한 걸음씩 어둠은 그리 깊지 않노라. 빛은 항상 그 속에 숨어 있으니 나는 계속 그려나가리. 끝을 알지 못해도.